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요가학원으로 임차 맞춰진 상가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은 저희 부동산 독점 매물이며 급매로 나왔습니다. 매가 삼억 사천이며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만원, 월세 백육십만원으로 수익률 육 퍼센트입니다. 소액 투자하기 좋은 매물이며 입지 또한 아주 좋습니다. 상가 바로 앞 포레시안 아파트 삼천이백팔 세대, 뒤편으로는 향촌 휴먼시아 아파트와 만수주공 아파트 등 반경 칠백 미터 이내 도보 십 분 거리에 세대수는 약 이만 세대 이상으로 완벽한 항아리 상권을 이루고 있으며, 건물 상층부에는 헬스필라테스 학원과 수학, 과학, 국어학원, 병의원 등이 입점해 있고 이 층에는 로이드반 미용실과 요가학원, 일 층에는 올리브영과 메가커피가 입점해 있어 사람들이 만남의 장소로 불릴 정도로 광고 효과가 좋으며 건물 자체에 유동인구가 자연스럽게 유입되어 입지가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에 있는 매물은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급매로 나온 물건이니 어서 전화주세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